มีคนกระโดดข้ามจากฝั่งหนึ่งมาอีกฝั่งหนึ่งคุณนี่ซูมใกล้ๆฮะ
เมื่อวานที่คุณเล่ากับดิฉันไง
ใช่เมื่อวานเล่าไปยังคุยกับอยู่เลยว่ามีข่าวนี้จังเลยว่าผู้ชายคนนี้หรือผู้หญิงคนนี้เขาเป็นใครอ่ะเนี่ยกระโดดโอ้โหบางคนบอกกล้ามากมากเลย กระโดดแบบนี้มาเนี่ยกระโดดข้ามมา แล้วพี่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หรือเปล่าแต่เบื้องต้นเมื่อวานเนี้ยที่เล่าไปทางโครงการเขาก็ชี้แจงแล้วว่าไม่ได้มีคน ใช่ไหมฮะ เราทุกไม่นานครับออนไลน์ ไปดูหนัง อ
โอ้นั่นสิ ข้ามแบบนี้ ค่ะ ค่ะ ค่ะ
เกาหลี
โอ้
เกาหลี
ค่ะ
โอป้ายองจุนนะฮะโอป้ายองจุนมีภรรยาชื่อคุณโบครับ จังหวะนั้นเองเนี่ยเจ้าตัวก็คือโอป้ายองจุนเขาไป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ที่ฟิตเนสที่อาคารซีมันประมาณชั้นห้าสิบกว่านะฮะ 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ฟิตเนสเสร็จปั๊บเนี่ยมันเกิดเหตุการณ์แผ่นดินไหวตึกมันเอนใช่ไหมครับแล้วทางเชื่อมแล้วลูกเมียครับโล่งอกมีแผลเจ็บเนี่ยเป็นรอยแผลถลอกแบบนี้นะครับเห็นสภาพลูกเมียแบบนี้โอ้โหลูกยังเล็กอยู่เลยลูกเอ้ยขวัญเอ้ยขวัญมา
ค่ะ ลูกนี่ไม่ขวบเลยนะ อ๋อค่ะ
มาทั้งชุดนอนมั้งนะ โอป้ายองจุนเสียสละต่ออีกครับ ไปฟิตเนสใส่ผ้าใบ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ใช่ไหม ถอดผ้าใบให้เมียได้ใส่
ยังไงคะ ค่ะ
아, 먼저 제 개인적인 일이 하나님 은혜의 간증으로 어, 쓰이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사고 발생 당시 어, 상황을 떠올려 보면 음, 저는 여느 때와 다르지 않게 어, 집에서 모닝커피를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였고 어, 틱톡 라이브 방송으로 제품 판매에 열을 올리고 있던 아내와 이제 막 걸음마를 때 어, 집안 구석구석을 어, 휘젓고 다니는 갓 돌진한 딸과 어, 베이비시터를 뒤로하고 저는 어, 프로틴 쉐이크를 준비해서 이제 헬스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여느 날과 다르지 않게 음, 방콕의 날씨는 화창했고 어, 사방으로 보이는 view를 보며 구름다리를 건너 어, 헬스장이 있는 C동 오십삼 층으로 이동했죠. 어, 도착해서 운동하며 들을 유튜브 방송을 켜놓고 음, 운동을 시작했는데 어, 정확히 lat pulldown을 딱 한 세트를 하고 쉐이크를 한 모금 마시러 가던 중 어, 하늘에서 엄청난 굉음이 들려오면서 헬스장 바닥이 크게 진동하는 걸 느꼈습니다. 순간 왠지 모를 공포감이 저를 압도했고 동시에 집에 있는 가족들 생각이 들었죠. 어, 재빨리 쉐이크와 핸드폰을 챙겨 헬스장을 나오려 계단으로 내려오던 중 다시 한번 땅에 큰 진동을 느끼며 제 몸도 휘청거렸는데 심각한 상황임을 직감적으로 느끼며 아, 빨리 가족에게로 가야 되겠다라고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어, 밖으로 나와보니 어, 오십이 층에는 수영장들이 있는데 수영장 물들이 사방으로 범람해 있었고, 어, 그 제가 있던 C동과 B동 건물이 통째로 좌우로 흔들리며 요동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순간적으로 제 시선은 C동의 구름다리 넘어 있는 B동 입구에 꽂혔어요. 아, 그리고 사정없이 달렸죠. 근데 그러던 달리던 중 마치 누군가 어떤 힘이 저를 뒤에서 밀어주는 듯한 그런 강한 힘을 느끼기도 하면서 어, 어, 제 시선은 B동 입구에 있는데 무의식적으로 아, 이 앞은 뛰어넘어야 한다라고 느끼면서 뛰어넘기도 했습니다. 음. 어, 다시 생각해보면 그 바닥에 벽돌이 어긋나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후에 알고 보니까 그 구름다리에 끊어졌다가 다시 붙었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어, B동 수영장도 C동 수영장과 마찬가지로 요동치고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로 가는 길 앞에서 극도로 흥분한 외국인, 유럽 외국인들을 마주쳤는데 그들은 알 수 없는 말로 <clears throat> 뭐라고 뭐라고 하- 하더니 계단실로 막 뛰어가더라고요. 어. 아, 순간적으로 저도 아, 이런 상황에서는 엘리베이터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계단실로 도망치듯이 내려왔죠. 예. 그렇게 몇 개 층을 내려오며 이 상황을 느끼며 두려워하고 있을 그 아내를 안심시키기 위해 전화를, 전화를 걸려고 핸드폰을 딱 집어든 순간 전화가 오더라고요. 예. 받아보니 이제 아내와 그 아기와 베이비시터는 일 층으로 무사히 대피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아, 너무 감사한 마음이, 벅찬 마음이 드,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금방 내려갈게 라고 하고 끊고 허겁지겁 정신없이 최소 <laughs> 막 세 개, 다섯 개 정도의 계단을 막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막 내려오면서 생각했어요. 예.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예. 내가 영준이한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영준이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예. 떠나지 않겠다고, 음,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정말 간절하게 절박하게 떠오르면서 음, 구원론 강의 중 배운 그 죄인을 의인으로 약속하신 네 가지의 의가 떠올랐어요. 전가된 의, 덮어주신 의, 아, 재판적 법정의, 선언적 의. 음. 죽음이 임박했다고 건물이 붕괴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천국 가려고 어, 절박했기에 들었던 생각이죠. 예. 그러며 다시 들려온 땅의 굉음과 건물의 지진으로 인한 그 흔들림, 그리고 아, 이런 흔들림이면 건물이 폭삭 무너질 수도 있겠다 어, 싶을 만큼의 공포감이 다시 휩싸르려는데, 어, 그런 와중에 복음의 말씀들이 떠오르니까 어, 평안이 찾아오고, 아, 어쩌면 내가 여기서 죽을지도 모르겠구나 어, 생각이 들면서 영원한 생명의 확신이 있기에 죽음도 두렵지 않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수십, 수백 계단을 허겁지겁 내려오는 동안 만감이 교차했지만, 아, 죽어도 복음 듣고 죽으니 다행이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죠. 예. 근데 이십 층 부근쯤 오니, 아, 죽음도 두렵지 않다라는 생각에서, 아, 이제는 어, 좀만 더 가면 되니까, 어, 가족들 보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혹시나 가족들이 복음 못, 듣, 못 들으면 안 되는데, 내 죽음이 아내와 가족들에게 아, 복음을 듣는데 방해가 되면 안 되는데, 어, 걸림돌이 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며, 어, 내가 살아남으로 복음 듣는 자리로 가는데 도움을 줘야 되는데, 라는 마음속으로 기도하면서 음, 허겁지겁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네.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어, 건물의 흔들림과 지진은 금방이라도 다 건물이 폭삭 무너질 것만 같았지만 포기하지 않으려고, 어, 포기하기 싫어서, 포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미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시지 않고 떠나지 않겠다고 내게 주신 약속이라고 믿기에, 나도 그 약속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믿기에 내가 주저하지 않고 그 약속을 성취시키기 위해서라도 살자는 마음으로 정말 힘을 쥐어짜며 내려왔습니다. 도저히 나중에는 힘이 안 되니까 막 낙법하듯이 내려오기도 하면서 간신히 일 층에 도착했을 때 다른 먼저 대피했던 유럽인들을 마주쳤고, 그들은 제게 일 층이 층고가 높으니까 밖으로 나가지 말라라고 권유를 했으나 저는 바깥에 기다리고 있을 가족들 생각에 뭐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뛰쳐나왔고, 바로 뛰쳐나와서 가족들을 만났을 때 가족들이 무사한 것을 눈으로 확인하니까, 어, 정말 천마디 말보다 더 큰 표현이 있을, 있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면서, 어, 안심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 후에 알게 된 일이지만 이제 와이프는 지진 당시 그 공포감에 휩싸여 있을 때 주저앉아서 울며 하나님을 외치고 있을 때 그때 누군지도 모를, 정체 모를 옆방의 주민이 나타나서 제 와이프를 이끌어 이제 엘리베이터로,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무사하게 그 바깥으로 대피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절박한 순간이고 그 정말 그 무서워서 떨고 있을 그 아내에게 도움의 손길을 준 그 여인은 <laughs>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 기적적으로 나타난 천사 같은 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예, 우연, 우연같이 보이는 신비 중에 신비죠, 참으로. 예. 이 영상을 찍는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그런 재난 상황에 제가 평안을 느끼며 안도할 수 있었던 건 야곱에게 지켜주고 보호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 나의 하나님인 것을 믿고 또 믿어지니까, 그리고 그런 믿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을 경험하면서 그런 복음의 약속을 전하여 주신 고광종 목사님의 놀라운 사역과 헌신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이렇게 저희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